요한복음 14장 26절 은혜의 말씀 축복찬양 메시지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낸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인간이 지은 모든 죄악을 십자가에 고통스럽게 죽어가시며 흘리신 보배피로 속량하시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전능하시며 거룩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내신 보혜사 성령께서 내가 지은 죄를 회개하며 내 모든 죄를 대속한 예수님을 값을 치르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으로 믿고 영접할 때에 내 마음에 임하셔서 거듭나게 하시고 친히 내 안에서 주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을 밝게 깨달아 알도록 가르치시고 내가 이 거치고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이 복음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셔서 속량 완성하신 주님의 복음의 말씀대로 참 평안과 신성한 건강과 하늘부요를 누리면서 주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랑과 지혜와 능력과 거룩이 넘치는 참 복된 삶을 살게 하심을 뜨겁게 감사 찬양합니다. 아멘. 파라클레토스, 주 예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과 같이 보내신 성령께서 보혜사 파라클레토스로 임하셨습니다. 내 안에서 나와 함께 계시면서 나를 도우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인데, 특히 성령께서 내 안에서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십니다. 무엇을 가르치냐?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가르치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셔서 계시와 지혜의 영으로 역사하심으로 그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십니다. 또 생각나게 하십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 있을 때 여러 가지 고난과 시험과 어려움을 당하지만 성령께서 복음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셔서 아무리 시험이 있고 가난하고 어렵고 힘들어도 복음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속량을 이루셨기 때문에 이제는 병이 있더라도 아니야, 나는 신성 건강을 예수님으로 이미 받았어 하고 생각나게 함으로 그 병을 물리치고 신성 건강을 누리게 합니다. 가난 궁핍이 때려놓는다 하더라도 아니야, 예수님이 가난케 되면 나는 부요케 되었어. 이미 하늘 부요는 내가 임했어 하면서 가난과 궁핍한 삶을 거절하고 하늘 부요의 삶을 주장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셔서 이제 넉넉하고 풍성한 삶을 살게끔 만드십니다. 이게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심으로 참으로 밝은 생각을 가지고 밝은 말을 하고 또 말한 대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언제나 우리가 보혜사 성령을 보내신 아버지하나님 의지하며 주 예수님만을 바라봅시다. 주님은 온전케 하시는 이입니다. 믿음의 창시자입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면 성령이 충만해서 생각부터 온전케 되어서 정말 성령께서 생각해주고 가르친 것대로 복음의 말씀을 그대로 내가 믿고 확신하고 누리면서 말씀대로의 건강과 평안과 부요와 영광 넘치는 삶을 살다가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는데, 이러므로 이렇게 우리가 항상 내 생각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성령님의 충만함을 받읍시다. 성령의 인도를 받읍시다. 주 예수만을 바라보며 성령님께서 인도하신 따라서 살아감으로 성령의 가르치심과 생각나게 하심을 항상 받아서 복음의 말씀대로 정말 영광스러운 삶, 평강의 삶, 건강과 부유와 평안이 넘치고 형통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 주변 사람들에게 주 예수님을 증거하며 나 있는 곳 천국이 임하는 영광스러운 삶이 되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